그러면 우리나라 최초의 성형외과 의사신 거예요?
아니 뭐 최초의 성형외과 의사는 아니고 우리나라의 최초의 성형외과는 우리 스승 몇 년 전에 작고하셨지만 유재덕 교수님이라고 그래서 천구백육십삼 년 이전에 이제 우리나라 사람으로서는 최초로 미국에서 성형외과 그 전문의를 땄어요. 이분이 처음이었어요. 그때 우리나라 의사로서는. 하기야 뭐 미국에서도 성형외과가 새로운 분야의 과만은 확실했지만 미국에서도 성형외과 의사 되는 게 그 당시에 아주 쉽진 않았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려운 조건 하에서 유재덕 선생님이라는 이제 교수님이 그걸 해갖고 그다음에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이제 우리나라에 오셔갖고 성형외과를 개설했죠. 연세대학 신촌 세브란스에서 성형외과 진료를 처음으로 했어요. 그 와중에서 성형외과 학회도 만들고 성형외과 트레이닝 시스템도 만들고 이제 그런 와중에 제가 본과 이 학년 때 이제 강의를 듣게 됐고, 그 당시에는 사실 뭐 첫째는 안 돼도 그래도 최초의 성형외과 트레이닝을 받은 의사 중에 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
어, 그럼 원장님은 이 성형외과 전문의를 취득하시고 나서 초창기엔 보통 어떤 수술을 많이 하셨어요?
그래서 이제 그걸 얘기하자면은 길어요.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뭐 지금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우리나라가 참 못 살았어요. 외국에서 책 같은 거 구해도 보기 힘들고 또 요새같이 인터넷이 전혀 없었던 시대니까 아 이게 수술을 어떻게 하지? 결국은 그 스승님한테 물어본다든가 스승님이 수술한 걸 본다든가 이렇게 갖고 배웠죠. 그래서 몇 년 동안은 사실은 고생 많이 하고 스승님 뭐 그 일하고 있는데 불러다가 이게 수술 이렇게 왔는데 어떻게 합니까? 이렇게 물어보면서 수술도 하고 막 힘들었어요. 외국에 나간다는 거는 상상도 할 수 없었고 배우러 우리가 개, 개별적으로 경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풀리면서 외국에서 우선 책을 구해서 볼 수 있었어요. 의학 잡지 같은 거, 성형외과에 아주 전문 잡지가 있는데 뭐 요새로 따지면 요거 뭐 삼십만 원만 내면은 일 년치 구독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책인데 그 당시에는 큰 돈도 큰 돈이지만 그 자체를 구입하는 게 아주 복잡했어요, 법적으로. 그래서 그거 항상 머리맡에 비구하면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많이 했죠. 그렇게 공부를 하다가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경제 상태가 조금씩 좋아지니까 이제 이 책 저 책을 많이 보게 돼서 아, 성형외과가 이렇게 넓은 분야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관심도 많이 갖고 아, 성형외과 잘했구나 하는 생각도 많이 하고 그때 뭐 젊은 의사들은 아주 의욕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. 물론 뭐 지금도 열심히 하시긴 하지만 다들. 예.
그러시다가 어떻게 귀 전문 의사로 되시게 되신 거예요?
외국 잡지를 이렇게 보다 보면은 특히 성형외과 이제 잡지 수술 전 수술 후 사진들이 많이 나와요. 그러면 어우, 수술 후에 어떻게 이런 거를 잘했지? 참 경이롭게 많이 봤죠. 그러는 도중에 아, 우리도 뭐 이렇게 좀 열심히 해갖고 이런 잡지에다가 낼 수 없나 하는 이제 꿈을 갖게 됐어요. 내가 이제 성형외과에 또 유난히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열심히 해갖고 연세대학 이제 교수로 또 남게 됐고, 젊은 교수로 있으면서 우리도 그러면 외국에서만 이제 배울 게 아니고 우리 거를 잘 해갖고 아이디어를 내갖고 우리 방법도 외국에도 좀 알려주는 이런 방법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. 근데 사실 그 당시에는 그게 굉장히 엉뚱한 생각이었어요. 왜냐하면 모든 분야, 내과, 외과, 정형외과, 뭐 신경외과 이런 모든 분야에서도 외국 그 메디컬 저널에다가 저자로 실린다는 거는 거의 없었어요. 거의. 그래서 뭐 여기서 이렇게 보다시피 이런 상패 같은 것도 이건 이런 건 성형외과 의사한테 주는 상패가 아니에요. 전국의 모든 과를 대상으로 해서 외국의 잡지에다 낸 사람을 위주로 해서 잘된 논문을 쓴 사람을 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성형외과 의사로서 성형외과 논문을 내서 이렇게 받은 이런 상패예요. 아, 그러면 이런 걸 내려면은 성형외과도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. 아까도 얘기했지 뭐 눈, 코, 귀 뭐 다른 거 있는데 한 분야만 수술해야 되겠다. 그래서 이제 내가 귀를 선택한 거죠. 그때 국제적으로 봐도 귀에 대한 논문 쓴 사람도 많지도 않고 그걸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그렇게 썩 많지 않고, 그러니까 이거를 해갖고 경쟁력을 가지면 좋겠다. 그렇게 해갖고 시작을 했죠. 근데 그 당시에는 굉장히 이게 힘든 게 대학에 아무리 교수로 있지만 대학 자체 병원의 수입도 생각해야 되잖아요. 뭐 예를 들면은 난 귀 하니까 코 환자 돌려보내고 다친 환자 돌려보내고 이러기가 진짜 쉽지 않았어요. 그래서 가끔 뭐 어 좀 눈총도 받은 적이 있지만 그래도 난 저 자나깨나 그냥 삼백육십오 일 귀 환자만 이제 수술하기로 해갖고 결과도 좋고 그러니까 이제 소문 듣고 환자들이 많이 왔죠. 우리가 이제 top 저널이라고 우리는 피알에스라고 얘기를 해요. 성형외과 의사들은 성형외과 의사 잡지에 한국인으로서는 최초로 귀에 대한 그 논문을 냈어요. 또 그걸로 인해서 여기 뒤에 있는 상 같은 것도 받고 그랬죠.
대한민국 그 귀 전문 의사로 업적도 되게 많이 쌓으셨다는데 좀 간략하게 좀 <laughs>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
사실은 업적이라는 게 객관성이 있어야 되잖아요. 아, 나는 뭐 수술 많이 했어. 나는 수술 잘해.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건 객관성이 없는 거예요. 자기만 생각하는 거지. 객관성을 얻기 위해서는 외국의 아주 유수한 저널, 일일 저널이 이제 미국 그 성형외과 저널이에요. 거기에 얼만큼 많이 논문이 실렸느냐. 아직까지 사실은 귀에 관한 한에는 내가 개인적으로 한 오십 개는 실렸어요. 이 얘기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지금 현재 대학 교수도 거기에 한 한두 개가 실려도 굉장히 명예로운 교수로 인정받아요. 나만큼 실린 건 앞으로도 아마 쉽진 않을 거예요. 물론 뭐 앞으로 계속 또 하는 사람이 칠십 개, 팔십 개는 실릴지 몰라도 내가 보기에는 만만치 않아요. 지금도 이번에 뭐 앞으로 이제 나올 건데 대한민국 최고령 성형외과 의사로서 실린 거로 남을 수도 있어요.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아직도 수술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그걸 기본해서 논문도 쓰고 있다는 거를 말하고 싶어요.
이렇게 귀 전문 의사로 되게 업적도 많고 영예도 많이 쌓으셨는데 사실 오시는 환자분들이 하는 우려들이 조금은 있을 것 같아요.
직접적으로 얘기는 못하지만 원장님이 직접 수술하십니까? 이거는 저 얘기하면 간접적으로 보면은 이 나이에도 수술하실 수 있습니까? 나는 그렇게 알아들어요. 근데 뭐 그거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 최근에는 옛날하고는 달라요. 옛날에는 이제 나이가 들면은 손도 떨리고 눈도 침침하고 보이지 않고 그러는데, 요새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굉장히 과학이 발달됐잖아요. 그래서 요새는 루페라는 게 있어요. 확대경. 그 확대경이 엄청 잘 나오기 때문에 더 잘 보여요, 이게. 외과 의사들은 루페 덕에 생명이 길어졌어요. 환자들은 뭐 이렇게 크게 걱정 안 하고 나이 먹었을지라도 경험 많은 사람한테 받는 게 오히려 안전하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의 성형외과의 태동기부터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, 미용 분야도 우리나라가 거의 top class, 동남아나 이쪽에서는 많이 수술하러 오죠. 특히 소이증이나 귀 성형술에 있어서는 감히 다른 데하고 비교해서 내가 보기에는 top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.